세트 아닌데 저희가 이렇게 코디했어요, 여러분. 바지 보세요. 일단 바지 다 올렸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. 고무 밴딩이에요. 밴딩인데 안 편한 바지 봤어요, 여러분? 엄청 편해요. 바지 엄청 편한데 여기에서부터 라인 쭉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쭉 떨어져요. 자, 잔잔하게
옆라인 구슬이 있어요.
잡혀요. 그리고 이 옆 라인 볼게요. 으쌰.
아, 저.
여기 구슬 라인. 자, 잔잔한 구슬. 이 디테일까지 입니다. 요렇게 입어도 되게 고급스러워요. 배색 느낌. 요거 빛에 비쳐갖고 약간 블랙인데 요렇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서 보고 있는 그 색상이 맞아요. 지금 일단 블랙 위아래 세트 이렇게 있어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일단은 보겠습니다. 느낌? 요렇게 스티치 멀리서 좀 빛나는 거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구슬 라인 이렇게 선 빛납니다, 이쪽에. 자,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. 자, 88까지 가능. 그리고 요쪽 라인도 77 반 정도까지 가능? 이렇게. 첫 번째 코디. 그리고 제가 이거 안 넣어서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.